네, 여러분, 요즘에 너무 오래 앉아있고 서있다 보니까 정말 허리가 너무 뻐근한데요. 하루가 끝나면 꼭 누워있을 정도잖아요, 정말. 그래서 뭉친 근육들을 잘 풀어줄 수 있는 힐링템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짜자잔! 바로 이 릴렉스파 흔들 안마 의자인데요. 마사지기, 흔들 의자, 무중력 체어 모두 다 합쳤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 어깨 부분이 이렇게 어깨 마사지 기계 부위를 탈부착이 가능해서 어깨 마사지 하지 않을 때는 제거해서 정말 편하게 누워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짜자잔! 와, 이렇게 딱 내 몸에 맞게 너무 편하게 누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자, 전원을 켜주시고 이렇게 우선 누우면 딱 내 몸에 맞게 되는 자동 체형 스캔 기능이 되어 있어서 정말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 이 발받침이 또 따로 조절이 가능한 받침이 있어서 각도도 쉽게 조절해서 내 몸에 딱 맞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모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모드는 마사지볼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마치 추나요법을 받은 것처럼 등을 시원하게 밀어주고요. 또 두 번째 모드는 어깨와 등 근육 깊이 눌러줄 수 있는 주무름 모드가 있습니다. 그날의 피로도 아니면 뭉친 부위에 따라서 그런 상태에 따라 제 맘대로 골랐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약간 등 전체에 따라 움직이면서 약간 지그시 눌러주는 이런 게 약간 추나요법이라고 하죠. 그래서 약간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니까 진짜 너무 시원해요. 등, 허리, 다리, 엉덩이까지 뭔가 골고루 마사지를 해주니까 너무 시원한데요? 그리고 이 진동이 은근하게 느껴지면서 온열 기능까지 있는데요. 또 15분 후에 자동으로 꺼진다고 해서 또 사용하기도 편하고 약간 몸이 지금 약간 녹고 있습니다. 사르르 풀리는 기분이 들어요. 그냥 앉아만 있어도 이렇게 약간 무중력 떠 있는 것처럼 제 몸에 이렇게 맡기면 너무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. 약간 자연스럽게 릴렉스 되는 느낌? 그리고 제가 흔히 알고 있는 안마의자는 정말 좀 무겁고 커가지고 자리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진짜 작고 가벼워서 그런지 침실, 거실 그냥 원하는 곳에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설치도 설명서 보고 딱 10분 만에 혼자서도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이렇게 딱 보시다시피 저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북유럽풍의 감성의 이런 나무 프레임까지 있어서 어떤 인테리어도 찰떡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인테리어 오브제로도 딱인 것 같습니다.